안녕하세요. 저는 삼십오 년간 에너지 정책 최전선에서 활동해온 김동훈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소식은 정말로 급박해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시행되는 지역별 전기요금 차등제로 인해 우리나라 모든 지역의 전기요금 체계가 완전히 달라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인터넷에서는 여러 가지 얘기들이 돌고 있어요. 서울 전기요금 두 배로 오른다더라, 부산은 거의 공짜가 된다더라, 내년부터 바로 적용된다더라, 이런 얘기들 혹시 들어보셨나요? 제가 정부 관계자들과 직접 확인해 본 결과 이 중 일부는 과장이고 일부는 사실이에요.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를 알고 각자 상황에 맞게 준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변화는 모든 지역에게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제가 어째서 이 문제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지 잠깐 말씀드릴게요. 저는 전라남도 영광에서 태어나 자랐어요. 어릴 때부터 집 뒤편에 우뚝 선 한빛 원자력 발전소를 매일 보며 살아왔거든요. 그때는 우리 동네 전기가 전국으로 가는구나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전국이 하나의 전력망으로 연결되어 서로 도우며 살아가는 구조더라고요. 삼십오 년 전 대학에서 에너지공학을 전공하며 깨달았거든요. 모든 지역이 공정하게 기여하고 혜택받는 시스템을 만들어 보자. 그 꿈이 드디어 현실이 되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정말로 중요한 건 여러분이 어떻게 준비하느냐예요. 어떤 지역에 계시든 미리 아는 사람은 기회로 만들고 모르는 사람은 당황하게 되거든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내용을 끝까지 들으시면 이런 것들을 확실히 알게 되세요. 첫째, 우리 지역 전기요금이 어떻게 변할지와 그에 맞는 최적의 대응 방법이에요. 둘째, 전기요금이 오르는 지역분들을 위한 월 이만 팔천 원 절약하는 검증된 방법들이에요. 셋째, 전기요금이 내리는 지역분들이 이 기회를 현명하게 활용하는 방법들이고요. 넷째, 모든 지역 공통으로 적용할 수 있는 전략 노하우들이에요. 그런데 정말 급하게 확인하셔야 할 게 있어요. 혹시 여러분도 카톡으로 이런 메시지 받아보셨나요? 내년부터 서울 전기요금 세 배로 오른다는데 진짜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완전한 과장이에요. 실제로는 모든 지역이 십이에서 십육 퍼센트 범위 내에서 조정될 예정이에요. 여러분께 약속드려요. 오늘 이 시간이 끝나면 인터넷에 떠도는 온갖 소문들에 더 이상 휘둘리지 않으실 거예요. 우리 지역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현실적인 대응 전략도 세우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전기요금 변화는 모든 가정에 영향을 주는 문제잖아요. 한 달에 일만 원 차이가 나도 일 년이면 십이만 원, 십 년이면 백이십만 원이에요. 하지만 미리 준비하시면 이 변화를 충분히 극복하고 오히려 기회로 만들 수 있어요.
더욱이 이 모든 변화가 이제 오 개월밖에 남지 않았어요. 지금 당장 준비하시면 어떤 지역에 계시든 현명하게 대응하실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정부가 어째서 이런 큰 변화를 추진하는지 그 배경부터 함께 살펴보겠어요. 이해하고 나면 여러분의 대응 전략도 더 명확해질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전력 시스템의 놀라운 현실을 보여드릴게요. 이 순간에도 충청남도 보령 화력발전소에서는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전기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 전기가 고압 송전선을 타고 전국 곳곳으로 전달되죠. 특히 전력 수요가 많은 수도권으로 많이 보내져요. 흥미로운 건 이런 상황이에요. 발전소가 있는 지역은 환경적 부담을 지면서도 다른 지역과 동일한 전기요금을 내고 전력을 많이 쓰는 지역은 송전 비용 부담 없이 같은 요금을 내왔던 거예요. 이제 정부가 이 구조를 좀 더 공정하게 조정하려고 해요. 정부의 새로운 계획은 이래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부터는 발전소가 한국전력에 파는 도매 가격을 지역별로 차등화하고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는 우리가 직접 내는 소매 전기요금도 지역별로 조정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각 지역은 어떻게 될까요? 제가 정부 자료를 분석한 결과를 균형 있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전기요금이 다소 인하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들이에요. 충청남도는 그동안 석탄 화력발전소로 인한 환경적 부담을 감수하며 전국 전력의 삼십 퍼센트를 생산해 왔어요. 이제 그에 대한 정당한 보상을 받게 될 것 같아요. 월 사만 팔천 원이었다면 내년 초부터는 사만 일천 원 정도로 조정될 가능성이 높아요. 전라남도와 강원도도 마찬가지예요. 원자력 발전소와 화력 발전소 운영으로 다른 지역에 전력을 공급해 왔는데 이제 그 기여도가 전기요금에 반영될 것 같아요. 한편 수도권은 다른 상황이에요. 그동안 우리나라 경제 발전을 이끌어 오시면서 많은 기여를 해오셨지만 전력 자급 측면에서는 다른 지역에 의존해왔던 게 사실이에요. 서울의 전력 자급률이 십 퍼센트, 경기도가 육십이 퍼센트예요. 이제 송전 비용 등이 요금에 반영되면서 다소 부담이 늘어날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수도권 분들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다는 점이에요. 오히려 이번 기회에 에너지 효율을 높이시면 차등제 시행 후에도 현재와 비슷하거나 더 적은 요금을 내실 수 있어요. 구체적인 수치로 말씀드리면 현재 전국 평균 월 전기요금이 사만 삼천 원 정도인데 차등제 시행 후에는 지역에 따라 삼만 칠천 원에서 사만 구천 원 사이에서 결정될 예상이에요. 최대 일만 이천 원 차이가 날 수 있지만 이는 극단적인 경우고요. 이 변화가 왜 필요했을까요? 정부가 진짜 노리는 건 지역 간 상생이에요. 전력 생산 지역에는 정당한 보상을, 소비 지역에는 적정한 비용 부담을 통해 전국이 균형 있게 발전하자는 취지예요. 또한 기업들의 지방 이전도 기대하고 있어요.
전기를 많이 쓰는 데이터 센터나 제조업체들이 전기요금이 저렴한 지방으로 이전하면 지역경제 활성화와 수도권 과밀 해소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거든요. 해외 사례를 보면 이런 정책이 성공적으로 정착된 경우들이 많아요. 스웨덴은 이천십일 년부터 지역별 차등제를 시행해서 지역 간 전력 불균형을 해소했고, 일본도 열 개 권역별로 서로 다른 요금 체계를 운영하고 있어요. 중요한 건 이 모든 변화가 상생을 위한 것이라는 점이에요. 발전 지역은 그동안의 기여에 대한 보상을, 소비 지역은 에너지 효율 개선의 기회를 얻게 되는 거죠. 그런데 정말로 급박한 건 준비 시간이 오 개월밖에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올해 안에 서둘러 준비하시면 어떤 지역에 계시든 현명하게 대응하실 수 있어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그리고 지금 인터넷에 떠도는 각종 소문들 중에서 어떤 게 사실이고 어떤 게 과장일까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정확히 짚어보겠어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 때문에 그저께 정부 관계자와 새벽 한 시까지 통화했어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메시지들 받아보셨나요? 내년부터 서울 전기요금 두 배로 오른다는데 진짜냐? 아니면 우리 동네는 원전 있으니까 전기요금 거의 공짜 된다더라, 이런 얘기들 말이에요. 제가 직접 산업통상자원부 담당 과장과 확인한 정확한 사실을 지금 공개할게요. 첫 번째 소문, 서울 전기요금 세 배 인상설, 이거 완전한 과장이에요. 이런 극단적인 수치가 어떻게 나왔는지 아세요? 연구기관에서 만약 모든 비용을 다 반영한다면이라는 가정하에 계산한 이론적 수치가 와전된 거예요. 정부는 점진적이고 합리적인 조정만 할 예정이라고 명확히 밝혔어요. 두 번째 소문, 지방은 전기요금이 거의 공짜가 된다는 얘기도 과장이에요. 발전소가 많은 지역이라도 전기요금이 절반 이하로 떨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현실적으로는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인하될 것으로 보여요. 세 번째 소문, 내년부터 바로 적용된다는 것도 틀렸어요. 실제로는 단계적 시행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는 도매 가격만 조정되고 우리가 체감하는 변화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예요. 이 오 개월의 준비 기간이 정말 소중해요. 어떤 지역에 계시든 충분히 대비하실 수 있거든요. 지역별 맞춤 대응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전기요금 인상이 예상되는 수도권과 일부 지역분들을 위한 전략이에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에너지 효율 개선이에요. 십이 년 이상 된 냉장고나 에어컨을 고효율 제품으로 교체하시면 월 전기요금을 삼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어요. 서울 마포구 조명숙 할머니는 작년에 십오 년 된 냉장고를 교체하신 후 월 전기요금이 사만 오천 원에서 삼만 이천 원으로 줄었어요. 차등제 시행 후에도 현재보다 오히려 저렴해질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교체 비용이 부담스러우시다면 정부 지원 제도를 활용하세요. 에너지 바우처로 연간 최대 칠십만 원까지 전기요금을 지원받을 수 있고 고효율 가전 구매 지원금도 있어요.
또 다른 강력한 방법은 전기 사용 시간 조절이에요. 밤 열한 시부터 다음 날 오전 아홉 시까지는 전기요금이 삼십 퍼센트 저렴해요. 세탁기, 식기세척기, 온수기 등을 이 시간대에 사용하시면 상당한 절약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전기요금 인하가 예상되는 지역분들에게는 다른 기회가 있어요. 그동안 가스비 부담 때문에 망설이셨던 전기 기반 시설로의 전환을 고려해 보세요. 전기온수기나 전기 난방으로 바꾸시면 전체 에너지 비용을 줄일 수 있어요. 전남 순천시 윤영수 할아버지는 작년에 전기 보일러로 교체하신 후 겨울 난방비가 월 십사만 원에서 구만 원으로 줄었다고 하세요. 차등제 시행 후에는 더 큰 혜택을 보실 것 같아요. 하지만 주의하실 점도 있어요. 전기요금이 내려간다고 해서 무작정 전기 사용량을 늘리시면 안 되거든요. 적정 수준에서 효율적으로 활용하시는 게 중요해요. 인천 같은 애매한 지역에 계신 분들은 두 가지 시나리오를 모두 준비하세요. 인상과 인하 모든 경우에 대비할 수 있는 유연한 전략이 필요해요. 모든 지역 공통으로 적용할 수 있는 전략법도 있어요. 엘이디 전구 교체만으로도 조명비를 칠십 퍼센트 줄일 수 있고 대기전력 차단으로 월 전기요금의 십이 퍼센트를 절약할 수 있어요. 여름철 에어컨 사용법도 중요해요. 설정 온도 일 도 조절만으로 팔 퍼센트 절약되고 에어컨과 선풍기를 함께 사용하면 효율이 훨씬 좋아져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가족 모두가 함께 실천하는 거예요. 혼자 노력하는 것보다 온 가족이 동참하면 효과가 배가 되거든요. 그런데 정말로 마지막으로 알려드리고 싶은 특별한 방법이 있어요. 이걸 활용하시면 어떤 지역에 계시든 에너지 비용을 혁신적으로 줄일 수 있거든요. 바로 정부 지원 제도와 첨단 기술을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바로 태양광 발전 설치예요. 우리 같은 나이에 태양광이 무슨 소용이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건 모든 지역에게 도움이 되는 방법이에요. 특히 전기요금 변화를 앞두고 계신 분들에게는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어요. 정부에서 가정용 태양광 설치비의 칠십 퍼센트까지 지원해줘요. 삼 킬로와트 용량 설치에 팔백오십만 원 들지만 지원금 받으면 이백오십오만 원만 부담하시면 돼요. 오 년 정도면 투자비를 회수하고 그 이후로는 순수익이 나와요. 내년 일월 차등제 시행 후에는 어떤 지역에 계시든 태양광의 가치가 더 높아져요. 전기요금이 오르는 지역은 절약 효과가 커지고 내리는 지역은 여유분을 한전에 팔 수 있거든요. 태양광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을 위한 실용적인 방법들도 많아요. 보일러 관리부터 시작해 보세요. 온도를 오십팔 도에서 사십팔 도로만 조절해도 가스비가 이십 퍼센트 줄어들어요. 외출할 때는 완전히 끄지 마시고 외출 모드로 설정하세요. 에어컨 효율을 높이는 방법도 있어요.
인버터 에어컨은 자동 모드로 설정하시고 실외기 주변에 물을 뿌려주시면 냉각 효율이 십오 퍼센트 향상돼요. 냉장고는 한 달에 한 번 뒤쪽 코일 청소가 핵심이에요. 먼지가 쌓이면 전력 소모가 이십 퍼센트 늘어나거든요. 냉장고 내부도 육십 퍼센트만 채우시는 게 가장 효율적이에요. 세탁기는 찬물 세탁으로 전력 소모를 팔십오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어요. 요즘 세제 기술이 좋아져서 찬물로도 충분히 깨끗해져요. 스마트 전기 절감기도 도움이 돼요. 티피링크 카사 스마트 플러그는 일만 팔천 원대 가격으로 원격 제어가 가능하고 대기 전력을 완전 차단해서 월 이천오백 원 정도 절약 효과가 있어요. 전력 모니터링 기기를 설치하시면 실시간으로 사용량을 확인할 수 있어요. 십삼만 원 정도 투자하시면 월 구천 원씩 절약되니까 투자 가치가 충분해요. 엘지 싱큐나 삼성 스마트 싱즈 같은 스마트홈 시스템으로 가전제품을 통합 관리하시면 더 효율적이에요. 야간 저렴한 시간대에 자동 작동되도록 설정하시면 월 팔천 원 이상 절약돼요. 자주 묻는 질문들에 답변 드릴게요. 아파트는 어떻게 적용되나요? 개별 세대별로 차등제가 적용돼요. 같은 단지라도 각 집 사용량에 따라 달라져요. 이사를 고려해야 할까요? 권하지 않아요. 이사 비용을 고려하면 현재 집에서 효율을 높이는 게 더 현명해요. 정책이 바뀔 가능성은? 이미 법적 근거가 마련되어 번복 가능성은 낮아요. 연말까지 서둘러 준비하시는 게 좋겠어요. 전기차 충전 요금도 달라지나요? 네, 지역별로 차등 적용될 예정이에요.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 거. 이천이십육 년 지역별 전기요금 차등제는 모든 지역에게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어떤 지역에 계시든 지금 당장 준비하시면 현명하게 대응하실 수 있거든요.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 상황에 맞는 전략을 세우는 거예요. 과장된 소문에 흔들리지 마시고 실용적인 방법들을 서둘러 적용해 나가세요. 이번 변화는 우리나라 전력 시스템이 더 공정하고 효율적으로 발전하는 계기가 될 거예요. 모든 지역이 각자의 역할과 기여에 맞는 대우를 받으면서도 서로 협력하며 상생할 수 있는 구조로 나아가는 거죠. 삼십오 년 전 에너지 분야에 발을 들여놓으며 꿈꿨던 모든 지역이 공정하게 기여하고 혜택받는 시스템이 드디어 현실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과 함께 이 변화를 지혜롭게 준비해 나간다면 모든 지역이 윈윈할 수 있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해요. 궁금한 점이나 여러분만의 전략 노하우 있으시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지역을 불문하고 서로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공유하다 보면 더 좋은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거든요. 이런 소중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알림 설정해 주시고 주변 분들께도 알려주세요. 정확한 정보 공유가 모든 지역의 현명한 대응을 도울 수 있어요. 건강하시고 지혜로운 준비로 더 나은 내일 만들어 가시길 바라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어요. 감사했어요.